육 기통의 부드러운 주행감은 그대로 연료비 걱정을 절반으로 만들어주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케이 팔 삼 점 오 엘피지 투 더블유디 트렌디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식 이십이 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의 엘피지 차량인데요. 사고 이력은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끝까지 책임 판매하는 차파는 아지아만의 혜택으로 일 년 이만 킬로미터 추가 연장 보험 적용, 저마찰 신품 오일 교환, 잔여 엔진 오일 suction 완료, 쓰리디 alignment 휠 밸런스, 프리미엄 진단 스캐너 검차 완료된 차량입니다. 그럼 이 차량의 상세 옵션 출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차량의 외관 디자인입니다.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방향 지시등, 엘이디 사이드 repeater, 엘이디 rear 콤비 램프, 완벽한 알로이 휠 컨디션, 신품급 타이어 트레이드, 엔진 미션 배터리 양호, 빌트인 도넛형 연료 탱크. 이 차량의 넉넉한 적재 공간입니다. 터치식 스마트 트렁크, 넉넉한 트렁크 스페이스. 이 차량의 고급스러운 실내 및 편의 기능입니다. full 엘시디 전자식 계기판, 기아 커넥트 시스템, 에르고 모션 안마시트 모드, 운전석 에르고 전동 안마시트, 운전석 전동 메모리 시트, 고음질 프리미엄 사운드, 음성인식 핸들 리모컨, 스마트 커넥터 내장형 하이패스, 고화질 two 채널 블랙박스, 대화면 와이드 내비게이션, 가이드라인 후방 카메라, 전자 파킹 시스템, 다이얼식 전자 미션, 차량 설명서 및 스마트키 두 개 보유. 이 차량의 안전 및 주행 기능입니다. 스마트 트렁크, 미끄럼 방지, 전동 tilting 핸들, 전방 충돌 방지, 차로 유지 보조 시스템, 스마트 드라이빙 모드, 크루즈 컨트롤. 이 차량의 공조 시스템 및 쾌적한 기능입니다. 좌우 독립형 프로토 공조기, 열선 통풍 시트, 히팅 핸들, 후석 삼 단 열선 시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옵션을 모두 갖춘 차량의 가격은 신차 대비 육십일 퍼센트 가격인 천구백구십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는 채널 프로필 링크를 확인해주세요.